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에서 이제 우리 주님께서 이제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성령은 이제 우리 여기서 말씀할 때의 성령은 이제 예수님께서 이렇게 예수님을 믿을 때 받는 성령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믿음으로 바로 믿을 때 받는 성령은 예수를 믿게 될 때에 내주하시는 성령을 말하고요. 예수님을 믿을 때 내주하시는 성령은 거듭나게 하는 성령을 말합니다. 즉 성령께서 하시는 일 중에 가장 큰 일 중에 하나가 우리를 예수님을 영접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 태어나게 하는 일을 하셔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그 당시에 이제 예수님을 저주할 자라고 보통 말했거나 미신에 사로잡힌 사람들, 이런 사람 예수님은 저주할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형제 숭배를 시킬 때에 그렇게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강제로 예수님을 저주하도록 이렇게 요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진실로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은 절대로 저주받을 분이 아니다 하면서 끝까지 예수님 주님이라고 시인했거든요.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예수님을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님이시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성령께서만이 사람으로 하여금 예수님을 주님이라 이렇게 인정하게 만드는 거지요. 그냥 성령 없는 자가 예수님을 주님이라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을 주님이시다라고 고백을 하고 또 아바 아버지, 아버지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거, 이거 성령만이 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이와 같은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해주지만은 성경은 또 성령으로 충만해짐을 원하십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 성에 예수님을 빌립 집사가 전했어요. 그 예수님 이름으로 세례도 받았어요. 그러나 그들에게 가보니까 성령 내리신 일이 없으므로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에게 안수함에 성령을 받았다 그랬어요. 이때 성령을 받았다는 것은 성령 충만을 받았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을 했어요, 성령으로. 그러나 그것만으로 부족한 것을 알고 사도들이 성령 충만을 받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안수하여서 그들이 성령을 받았죠. 우리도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성령을 없이는 누구든지 이 자리에 올 자가 없고 예수님을 계속 믿을 자가 없어요. 그러나 성령의 내주하심만 받는 것으로 우리가 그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으며 성령 인도함을 받으며 주의 영광을 위해서 힘있게 쓰임을 받는 자가 되어야 돼요. 할렐루야. 그냥 예수님을 믿었으니 됐다. 천국 가는 것은 이제 명부에 올랐다 하고는 천국 어린 양의 이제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명단에 오른 자가 됐으니까 이제는 그냥 적당히 교회 생활을 하고 이렇게 천국 가면 된다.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 기왕이면 어제도 설교 때 그리스도의 병사 중에 아예 그냥 겁쟁이신 병사도 있어서 전쟁만 났다면 뒤처지고 도망가고 그런 사람들이 이스라엘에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전에 그 사사 시대 때도 기드온의 사사 시대 때도 이 뒤로 물러가는 사람도 있고 또 여러 이제 사사 때에 적들과 싸울 때 보면은 300명 용사들의 들고 그럴 때 이미 3만 명이 넘는 숫자가 왔을 때에 두려워 떠는 자는 가라 하니까 2만 명이 쑥 빠지잖아요. 이와 같은 사람들이 되면 아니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성령 충만할 때 이와 같이 영적 전쟁에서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고 시험이 오고 이런 역경이 있을 때에 정말 변함없이 믿음 생활을 하고 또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자리에 가장 격전지에 주님 나를 보내달라고 하면서 영적 싸움을 싸우면서 더 열심히 주의 이름을 증거하며 그곳에서 우리 승리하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을 받을까요? 첫째로 모든 죄에 대해서는 철저히 이렇게 내어놓고 정결한 그릇이 되기 위해서 몸부림칠 때에 성령이 오시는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2장 말씀에 보면 사도들이 설교를 하니까 그들이 어찌할꼬라고 마음이 찔려서 외쳐요. 베드로가 말하기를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이런 말씀합니다. 회개와 성령을 믿고 회개하고 그리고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 이것이 결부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의 일이긴 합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성령의 강림의 역사, 성령 충만의 역사를 보면 회개의 역사와 긴밀히 연관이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만 해도 그래요. 우리나라의 1907년에 이 평양 대부흥성회 길선주 목사님이 이끄는 장대교회 부흥의 역사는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죠. 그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성령 강림을 기다렸어요. 아무리 해도 성령님이 임하지 않아요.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은. 그 당시에 이제 영국의 웨일즈 인도 지역에 성령이 충만히 임하여 큰 부흥이 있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분들이 영적으로 각성이 되었었거든요. 근데 아무리 해도 성령에 임재한다는, 강력하게 임재한다는 그런 느낌을 받지 못하고 다 눌려 있어요. 기도한다고 모여 있는데도. 근데 그때 길선주 목사님이 내가 아무래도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을 받는 일을 가로막는 참 장본인이다 하면서 자기 친구가 죽을 때 자기에게 돈을 얼마 맡기면서 자기 아내와 자녀들을 이렇게 돌봐달라고 했는데 내가 그중 얼마를 내가 쓴 것이 하나님 앞에 죄인 것 같아 하면서 이제 회개를 시작하죠. 그 순간부터 막 거기에 있던 모인 사람들이 다들 자기의 죄를 자백하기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갑자기 하늘에 무슨 큰 이 댐이 막 열린 듯이 하늘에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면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가 임해서 그때 그 자리에 막 그야말로 지옥이 열린 듯한 느낌과 덕분에 지옥이 열렸다는 건 죄를 막 다들 고백하게 된 거죠. 울며 통회 자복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성령이 충만히 임해서 계속적으로 그 회개의 불길이 우리나라 전역을 이렇게 불태우는 역사가 있었거든요.
그 이후에 이영도 목사님의 사역도 똑같았어요. 이영도 목사님이 사역을 할 때 이분도 1920년 정도에 이제 조금 지났지요. 그때 이분도 가는 곳마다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면서 성령이 임해서 방언도 하고 그런 역사가 일어났어요. 이게 그러니까 회개, 자기 우리 속에 있는 죄들을 이렇게 깨닫고 이것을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고 하나님의 앞에 불쌍히 여겨 달라고 할 때 성령이 그 깨끗해진 자리에 거룩하신 성령이 소멸한 영으로 임해서 죄를 태우고 그 심령 속에 강력하게 임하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 죄를 자백하여 멀리 버리는 일들을 해야 되겠죠. 자기는 완벽하고 나는 뭐 의로운 자고 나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자다. 더 이상은 뭐 내가 하나님 앞에 할 것 없다 하면서 이런 이제 교만한 마음, 자기를 돌아보지 않는 마음을 가질 때에는 성령께서 그 완고한 마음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죄를 깨닫는 것이 자체가 이제 성령 충만의 가장 중요한 시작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자기 죄를 자복하며 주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고 예수님의 피로 씻어달라고 기도하고 십자가 붙들고 나아갈 때 그때 성령의 역사가 충만히 이제 우리 가운데 임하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역사가 어떤 사람에게 임하느냐면 순종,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임해요. 사도행전 5장 32절에 보면 또 이르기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그랬어요. 갈라디아에서도 말합니다. 너희가 어떻게 성령을 받았느냐? 너희가 듣고 그 순종함으로 된 거 아니냐. 그들이 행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선물로 그 행함의 결과로 성령을 받는 게 아니라 듣고 믿음으로, 듣고 믿음으로 또 순종함으로 그들에게 성령이 임한 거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냐면 순종하고자 하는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 모든 말씀, 계명, 명령 이것이 무조건 순종하기를 원하는 사람. 주님 앞에 순종하기를 원하고 또 성령님께도 나는 순종하기를 원한다. 언제든지 하나님의 뜻이면 나는 정말 순종하려고 한다. 이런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는 거죠. 성령은 아무나 주지 아니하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성령을 파송하신 우리 주님도 철저히 순종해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다음에 아버지께 성령을 받아서 주시는 거죠. 성령도 순종하시는 분이죠. 아버지와 아들의 파송을 받아서 기꺼이 이곳에 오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끄시는 분이신데 이분도 순종의 영이셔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성령 자체가 순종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든 순종하려고 몸부림칠 때에 그 사람에게 충만히 임하셔서 자기의 일꾼으로 쓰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항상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살려고 자기를 자꾸만 죽이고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 말씀 한 가지 한 가지를 내 삶에 그대로 살아가려고 힘쓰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어떤 사람에게 성령 충만이 임하느냐? 간구하는 자예요. 성령 충만이 내게 필요하구나라고 생각해서 간절히 구하는 자에게 성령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13절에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여기 본문 맥락 자체가 다 간절히 구하는 거예요. 한 친구가 밤늦게 자기 여행에서 돌아왔을 때에 자기 집에는 마침 먹을 밥이 없었어요. 밥이 없을 때 이 늦은 밤에 배고픈 친구들에게 밥을 줄 수가 없기 때문에 갑자기 지금 부자 친구가 같은 동네에 있는데 그 친구는 밥이 지금 항상 넉넉했던 모양이죠. 그래서 갑자기 이제 친구 집에 찾아와가지고 한밤중에 막 문을 두드려. 친구야, 친구야. 내가 친구가 또 이렇게 멀리서 왔는데 지금 밥이 없다. 밥 좀 달라고. 세상에 한밤중에 밥 달라고 쫓아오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떡이라는 것이 이제 밥을 말하는 거죠. 우리나라로 말하면. 그러니까 이 참 무례하지요. 근데 계속해서 문을 두들겨 안 가니까 나중에 일어나서 밥 좀 줍시다. 저러다가 이 집 대문 부숴주겠습니다 하면서 이제 부인하고 말해서 밥을 차려서 이제 주는 거지요. 그러면서 벗 때문에 인해서 내가 주지 않을지라도 네 간청함 때문에 내가 밥을 준다 하면서 그렇게 밥을 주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 그냥 그와 같은 태도를 여기서 우리 신자들의 간절한 기도 생활에 적용을 하면서 최종적인 이와 같은 적용을 어디에 했느냐? 구하는 자에게 하늘 아버지께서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에 적용을 합니다. 성령은 좋은 것 중에 좋은 것인데 세상 사람들도 가장 간청하면 자식에게 좋은 걸 주는데 하늘 아버지 더 선하신 분이 구하는 자에게 성령 안 주시겠느냐. 성령은 우리 하나님이 무엇보다도 주고자 하는 것인데 이 성령 달라고 간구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내게 달라고, 나는 성령이 부족하다고, 성령 충만을 나는 받아야만 하겠노라고, 성령 안 주면 난 죽겠노라고, 막 이런 사람에게 안 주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을 누구에게 주셔요? 성령은 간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성령인 줄 알기 때문에 그렇게 간절히 날마다 성령을 구하고 구하는 자에게는 하나님 뜻대로 무엇이든 구하면 하나님은 들으심이라 그랬으니까 들으신 줄 안즉 구한 그것을 받은 줄 아느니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반드시 준다는 뜻이에요. 성령을 누가 안 받는, 누가 충만히 못 받느냐? 구하지 않는 사람이야. 안 받는다. 충만히 못 받는 거예요. 충만히 받기를 구합시다. 할렐루야. 그럴 때 하나님의 영이 분명히 오실 거예요. 마지막 한 가지만 더 한다면 네 번째는 뭐냐면, 성령을 우리가 어떤 사람이 받느냐면 성령께 완전히 내 삶을 맡기는 사람에게 주어져요. 조영기 목사님이 한 번은 저는 책에서도 보고 그분이 직접 입으로 말하는 걸 들은 바가 있는데, 그분이 이제 한 300명, 3,000명 정도 서대문 교회에 부흥인을 했을 때인데 더 이상 늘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이분이 원래 한경직 목사님이 이제 우리나라의 가장 큰 교회를 했었는데, 그 한경직 목사님 섬기는 그 교회, 그 영락교회에 하도 부러워가지고 서대문 교회를 지을 때는 그 교회 가가지고 교회당 그 의자를 숫자를 세가지고 그것보다 한 몇 개를 더 넣으려고 할 정도로 하더라는 거예요. 거기에 집사님 뭐 하시는 거냐고 그랬더니 이 교회를 좀 지으려고 워낙 한 목사님 같은 분, 훌륭한 분, 이분보다 더 큰 교회를 짓고 더 좀 부흥하려고 한다니까. 아니 누가 한경직 목사님 같은 분보다 더 크게 목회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하면서 그 이제 교회 집사님이 이렇게 책망을 하더라는 거죠. 하여튼 그 새파란 젊은 목사가 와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니까 그대로 이제 지켜보면서 하도록 내버려 뒀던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교회를 했는데, 이 교회가 한경직 목사님 섬기는 영락교회만큼은 부흥은 됐는데 몇천 명이 됐는데 그 이상은 절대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떼를 쓰면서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 도대체 왜 이렇게 교회가 부흥이 안 됩니까? 그렇게 이제 떼를 썼더니 아침에 새벽에 그랬던 것 같아요. 갑자기 성령께서 막 혼쭐을 내더라. 네가 나를 성령님을 마치 그 물질로 여기고 어떤 힘으로 파워로 여기고 나를 그렇게 부릴 생각을 하고 그러니 무슨 성령이 너에게 도와주겠느냐. 나는 어떤 파워가 아니다. 나는 엄연한 하나님이다. 그렇게 깨우쳐 주더라는 거죠.
하나님이신 분을 그냥 마음대로 자기가 부릴 수 있는 그런 어떤 힘, 권능 이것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더 이상 이와 같이 너를 도울 수 없다, 이렇게 깨달음을 주시더래요. 그때부터는 이분이 확 달라져서 성령님을 매 삶 속에서 모셔드리고 인정하고 사모하면서 의지하고 이렇게 행했다는 거예요. 성령님, 지금 설교단 올라갑니다. 저와 함께 올라가시지요. 이렇게 이제 그분이 늘 훈련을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좀 따라 하려고 하는데 깜빡깜빡 잊어질 때가 많아서 안 되더라고요, 그런 것이. 그러니까 이분이 하시는 요점은 뭐냐? 우리의 생활 속에 성령님과 늘 동행하고 동역하고 동사하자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분과 함께 대화를 나누면서 의지하면서 그분을 자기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동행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것이 성경의 원리와 맞아요. 성령님은 인격이 있으셔요. 지성과 감정과 의지가 있는 분이라. 그러니까 그분을 그냥 내가 원할 때 쓸 수 있는 어떤 도구가 아니라고요. 어떤 뭐 창고에 있는 통장에 은행 창고에 있는 은행 창고에 있는 내 어떤 물질이나 내 삶의 자원만이 아니라고요. 그분은 어디까지나 내 삶을 인도하고 지도하는 또 다른 예수님과 동일한 보혜사예요. 주 성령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언제나 성령님을 내 삶에 모셔드리고, 성령님 오늘 도와주세요. 오늘 하루를 이렇게 시작하게 되는데 내 삶에 함께 해주시고 은혜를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자꾸만 인정하고 모셔드리고 환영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랬더니 부흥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부흥이 되더라. 그런데 우리 삶에도 영적인 부흥은 성령님을 다만 막 내가 뭔가 얻어가지고 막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과 내 삶을 함께 살아가고 그분이 내 삶의 주인이 되는 삶을 살기 위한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주님과 함께 일생을 살아갈 때 가장 정말 주님 뜻에 살기 위해서는 성령님이 없어서는 불가능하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살고 그분의 뜻을 이루며 살까? 성령님이 없으면 나를 온전히 사로잡지 않으면 안 되니, 성령님, 내 삶을 성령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도와달라고. 그래서 내 삶의 주도권을 성령님께 다 맡기는 사람에게 성령이 충만히 오시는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성령 충만에 어떤 사람이 성령 충만을 받는가? 여기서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철저히 우리 죄를 하나씩 깨달을 때마다 이렇게 내어놓고 회개하는 사람, 또 믿고 순종하는 사람, 그리고 간절히 간구하는 사람, 성령 충만 달라고 간절히 매달리는 사람, 그리고 더 나아가 성령께 내 삶을 온전히 위탁하는 사람에게 성령 충만이 임하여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우리 삶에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그 의와 희락과 평강을 맛보면서 살아가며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사단의 모든 진을 깨뜨리고 영혼을 살리는 주의 뜻을 이루는 귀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령 충만의 삶을 삽시다. 할렐루야.